이후 엄마의 푸짐한 건강 밥상이 차려지고 스튜디오에서는 어머니가 음식을 잘한다고 은지원이 칭찬을 합니다. 역시 건강식 밥상에는 콩밥이 건강에 좋지요. 특히 아버지에게는 잡곡밥으로 드셔야 당뇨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아버지는 콩밥부터 크게 떠서 맛있게 드시는데요. 이때 박서진은 아빠가 뇌혈관이 막혔기 때문에 명심해라, 뇌출혈이 진짜 무서운 병이다며 수술을 해도 후유증이 있다며 평소에 뇌출혈이 생기기 전에 평소에도 식습관과 운동이 중요하다고 운동이 최고라며 운동하라고 서진은 권합니다.
건강 식단을 이렇게 딱 준비해 주셨네요.
근데 요리도 잘하셔, 어머니.
맛있다.
엄청 맛있게 드시네요. 진짜 건강해지실 것 같아요.
맞아요. 잘 드셔야지 힘이 나고 건강해지죠.
어쨌든 아빠 지금 뇌혈관이 막혔기 때문에 뇌출혈이 진짜 무서운 병이다 후유증이 뭔 줄 아나?